자, 헬 한번 해봅시다. <laughs> 헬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미친 덱인데 일단 헬 한번 해봅시다. 이거는 둥둥차차. 둥둥차차로 하겠습니다. 일단 생명력, 씨, 뭐야 이거. 아, 얘 장비 없어서 그렇구나. 너 인연이라도 좀 좋은 거 끼면 괜찮지 않을까? 꼭 15만 맞춰야 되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신마멜 헬. <clears throat> 응? 신마멜 헬. 그날 방송에서 <laughs> 욕먹고 누군데 이분. 야, 누구냐? 아, SC 판다님 언제야? 진보스 대리에서 욕먹고 현타 왔다고? 게임 접을. 야, 이거 누구야 이거? <clears throat> 쿠인고서 템 맞췄다고? 이거 누구세요 이거? 제가 이거 대리를 너무 많이 해서 아, 누군지 모르겠어요. 일단 카톡을 <laughs> 너무 좀 뭐라 그래야 되냐 이거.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 내가 되게 잘못한 것 같아. <laughs> 내가 역적인 것 같은데. 안 죽겠지, 헬이니까. 안 죽겠죠? 아, 못 맞추고 게임 접을 뻔했다고? 아이고, 민주님 또 아니에요. 아이, 또 다르게 또 재밌게 하셨을 거야. 헬모드입니다, 여러분들. 헬모드예요.
インベージョンアロー。
자, 레이저 할 겁니다.
これでどうだ。
자, 헬모드입니다, 여러분들. 헬모드입니다, 헬모드. 아유, 아니에요. 무슨 못 맞추고 게임을 접어. 아유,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하는 거예요. <laughs> 욕먹어야 정신 차린다고? 아, 괜히 미안하다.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욕을 한 게 아니라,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드린 거예요. 아유, 민주님, 말씀 감사합니다. 화이팅! 힘내십시오. 게임은 좀 하드한 것도 재밌어요. 네, 하드한 것도 꽤 재밌으니까 또 게임의 맛을 좀 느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얘 궁 쓰는데? 피 얼마 남냐? 13만 5천? <laughs> 영감이가. 형님, 제가 영감이로 됐습니까, 이제? 제가 영감이에요? 헐. 디리딩. <clears throat> 마메를 계속 때리는데, 나 궁은 엿다 박히면서 뭐 궁게이지 줄어드는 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헬모드입니다, 헬모드. 자, 여러분들 헬모드입니다. 자, 농담 같겠지만 헬모드예요, 헬모드.
야, 설마 헬모드 진짜 이렇게도 깨지는 거야? 야, 진짜 이렇게 깨지는 거야, 헬모드? 야, 헬모드 이게 된다고? 야, 헬모드 이게 된다고? 야, 진짜 깨진다고 이게? 헐. 야, 신마멜로 헬모드가 깨진다고? 헐. 야, 사냥덱인데 지금 헬모드가 깨진다고 이거? 실화냐? 사냥덱인데 헬모드가 깨진다고?
グラウンドグラディウス。
그라운드 그라디우스. 야, 신마멜로 헬이 클리어가 된다고? 야, 이거는 좀 쇼킹한데?
ブラックアウト。
그라스안도.
話が長い。や
와, 피는 확실히 많이 답니다. 피는 확실히 어마무시하게 달아요. 자, 피를 좀 채워줘야겠죠? 자, 셋 다. 야, 이게 되는 거라고?
今ここに降臨せよ。
야, 이게 된다고? <laughs>
ナイトメアテラー。話が長い。や
야, 이게 된다고? 야, 신릴리 도대체 얼마나 사기급인 거야, 이거? 와, 이게 돼버리네. 와, 돌았다. 헐. 헐. 이게 된다고? 와, 얼척없다.